육 번 동글뱅이일 거예요. 맞나? 육 강의 육 번 동글뱅이 개념 알고 가기 써야 되죠? 자, 개념 알고 가기 필기합시다. 지금 동글 응? 알고 가기. 지금 동글뱅이 보시면 단항식의 혼합 계산이잖아. 단순 계산할 거야. 그러니까 그 간단해. 지수 법칙 이용할 거고, 네, 지수 법칙들이 나올 건데 뭐 간단하게 복습을 하자면 a의 m제곱과 a의 n제곱 있으면 뭐였지? a의 m 플러스 n이었죠. 맞죠? 그리고 어, 요번에는 이제 숫자로 해야겠다. 나눗셈은 패턴이 세 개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의 다섯 제곱과 이의 세제곱을 나누라고 하면 이의 몇이야? 몇이야? 어, 그럼 이의 다섯 제곱하고 이의 다섯 제곱 나누라고 하면 어떻게 돼? 일. 그 다음에 이의 세제곱 나누기 이의 다섯 제곱 이렇게 앞에가 더 작을 때는 어떻게 된다 했죠? 분수 처리돼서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것도 있었고, 거기에 하나 더 뭐도 있었냐면 괄호치고도 있었죠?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됐었죠? 그렇죠. 지수끼리 곱하는 거였죠. 얘랑 얘가 섞여서 나올 거고요. 그리고 계산을 할 때는 계산 나중에 되면 틀린 애들 거의 없어. 실수만 안 하면 돼. 항상 부호 정하고요. 그 다음에 숫자 쓰시고 문자 정리하는 순서를 지켜주시면 된다. 부호 숫자 문자. 특히나 부호에서 많이 실수를 하겠죠. 부호 숫자 문자를 꼭 확인을 해주세요. 이렇게 필기하시면 돼요. 문제로 볼 거예요. 문제로.